오늘 하루 살아서 보냈다. 이런저런 사람도 만나고 이런저런 일도 겪으면서 잘 풀릴 때는 기뻐하고 아쉬운 만남은 아쉬운 채로 그렇게 흘려서 보낸다. 하루가 노을 속으로 들어간다. 마른 잎들이 아스팔트에 쌓이고 창 너머 바라보는 내 마음이 바람에 날리는 계절처럼 흔들린다. 사람이 늙으면 왜 가벼워지는지 알겠다. 필시 살이 빠지듯 마음도 비어가기 때문일 게다. 피부가 마르듯 열정도 말라가기 때문일 게다. 오늘 산 거 너무 매달리지 말자. 상실의 시대는 우리가 지킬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고 모든 이별들은 우리가 영원히 기억하는 법을 알게 해준다. 조용히 계절 속으로 걸어가는 것은 늘 마지막인 오늘을 살게 하는 훈련이다. 내 머릿속에 지우개라는 영화에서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은 여주인공이 그랬습니다.
우리 헤어져. 아무리 행복하면 뭐하고 사랑하면 뭐래? 어차피 기억이 사라지면 다 없어지는걸.
정말 기억이 사라지면 아무리 좋았던 행복도 진실한 사랑도 다 소용없는 것일까요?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애쓰고 매달릴까요? 안 죽는 사람이 있나요? 죽으면 다 사라지는데 혹시 그래도 살았던 당신은 좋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 나중을 위해서가 아니고 순간순간이 기쁘면 나중이 어떻게 되든 열심히 사는 그런 이유. 기억도 사라지고 몸도 소멸되지만 사실 그 끝에 그 후에 남을 무엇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오늘 지금 순간이 즐겁지 않고 행복하지 못하면 나중에 무엇이 남는다 해도 너무 비싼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. 삶이란, 생명이란 늘 무엇을 위한 지불수단은 아닙니다. 단 일 분 일 초도 늘 살아있어야 하는 겁니다. 비록 고통이나 슬픔, 눈물의 시간을 힘겹게 지나가고 있는 중이라도 그렇습니다. 살아보니 더욱 그랬습니다. 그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.
왜요?
왜 그래요?
목이, 목이 안 돌아가. 어깨랑 등짝도 이제 아파.
한의원 가서 어깨와 목에 침을 맞고 왔습니다. 병원 좁은 보조침대에서 자다 보면 종종 반복하는 일. 아내가 속이 안 좋다고 해서 밥상을 올렸다가 내려놓았습니다. 그 바람에 결국 두 사람이 같이 아침밥도 굶었습니다.
이렇게 살기 싫어.
갑자기 튀어나온 말, 아내는 등을 돌렸습니다. 아내는 자기 때문이라 자책을 합니다. 병실 커튼을 조금 당겨 가리고 돌아누워 울먹거렸습니다. 부부가 마주보고 누우면 그 사이가 가깝지만 등지고 돌아누우면 지구 한 바퀴의 거리라고도 합니다. 서로 앞쪽을 향해 거리를 재면 지구를 다 돌아야 만나니까요.
난 네가 좋아.
팔을 뻗어 아내의 침대로 손을 올려놓았습니다. 잠시 뒤 슬그머니 아내가 손을 올려놓습니다. 서로 아무 말도 안 했는데도 이렇게 말없이도 마음을 알아주는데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난 바람 피울 엄두를 못 내고 포기합니다. 다시 처음부터 그 긴 세월을 견딜 자신이 없습니다. 바램 대신 바람이 되어 그대에게로 다가갑니다. 기적도 행운도 없는 보장이 안 되는 삶이라도 오늘 지금은 당신과 함께 하고 싶어서.